정부청사앞 매국협상 굴욕외교 이재명 정부 규탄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14차 시작하겠습니다. 매국협상 굴욕외교 이재명 정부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4대 매국 친미굴종 이재명 정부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굴욕외교 중단하고 미군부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점령군 미군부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이재명 정부는 어제 한미 정상회담에서 관세 협상과 그에 따른 대미투자 협상이 타결됐다며 관세를 15%로 10% 낮추는 대가로 대미 상납금 3,500억 달러는 현금 투자 2천억 달러, 조선업 협력 1,500달러로 구성된다고 밝혔습니다. 결과적으로 대미 투자는 말뿐이었고 협상 흉내만 내다가 미국 트럼프가 달라는 대로 2천억 달러 현금으로 갖다 바치는 꼴이 된 것이 아닙니까? 외신들이 한국의 아첨 전략 극진한 대접이라고 조롱한 금빛 넥타이, 무궁화 훈장, 황금 왕관은 희대의 매국 협상, 날강도 협상의 상징으로 남을 것이며 굴종적이고 비굴한 협상 태도는 두고두고 비난의 대상이 될 것입니다. 날벼락 같은 25% 관세가 어떻게 나왔습니까? 애초에 미국이 자신들만의 입장을 내세워 일방적으로 부과한 것으로 누가 봐도 부당 불법한 날강도적 요구가 아니었습니까? 미국에게만 이득인 한국에게는 득이 되는 것 하나 없는 갈취를 위한 갈취당하고 퍼주기만 해야 하는 상납금 갈취를 위한 애초부터 시작하지 말았어야 할 협상이었습니다. 2천억 달러 한 번에 주는 것이 아니어서 다행입니까? 외환보유고 4,100억 달러에서 한 해에 사용 가능한 최대치인 200억 달러 주는 것, 우리 외환시장이 감내할 수 있다는 말 어떻게 믿습니까? 10년간 매년 200억 달러 나눠서 주어도 영향이 없다, 감내할 수 있다는 말이 설득력을 가지려면 매년 200억 달러 미국에 준 후 자동으로 200억이 채워진다는, 200억 달러가 채워진다는, 채울 수 있다는 계획이 전제돼야 합니다. 매년 200억 외환 어떻게 조달할 것인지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2천억 달러는 일본이 미국과 합의한 5천억 불과 유사한 구조라는 것 또한 미일 간 무역 협상을 주도했던 자가 강연에서 5,500억 달러 투자 약속과 관련해 실제 투자 금액은 1에서 2%에 불과하며 나머지는 대출, 보증이 될 것이라고 폭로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것이 진짜라면 미일이 짜고 한국을 속여 벗겨먹으려 한 것인데도 철저한 확인 없이 조사 없이 일본을 기준으로 언급한 것은 용납될 수 없습니다. 또한 2천억 달러뿐 아니라 1,500달러 미국 조선업에도 투자를 결정했습니다. 타결 후 트럼프는 여러분들이 들어와 미국에서 함께 배를 만들고 있다. 우리는 선박 건조를 다시 시작할 것이며 짧은 기간 안에 최고로 올라설 것이라고 떠들어댔습니다. 미국 조선업은 오래된 설비, 부족한 기술 인력 등으로 경쟁력이 떨어져 현지 노동자 교육에만 4, 5년이 걸릴 수 있고 동시에 미국 조선업이 부활하게 됐을 시점쯤 우리 조선업의 공동화를 걱정해야 할 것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큽니다. 한국 조선업이 스스로 미래 경쟁자가 될 미국 조선업을 부활시켜주면서 국내 투자는 소홀하거나 전무해져 한국 제조업 기반이 통째로 미국으로 옮겨가는 상황이 될 수도 있는데 우리 기업 선박 수주 확답도 아니고 가능성 높였다는 것을 성과인 듯 말하는 설명은 너무 무책임하지 않습니까? 농산물 추가 시장 개방 철저히 방해했다 하나 검역 절차 등에서 양국 간 협력, 소통 강화 정도로 합의했다는 정확히 무슨 의미인지 어디서 어떤 독서 정황이 튀어나올지 알 수 없습니다. 이재명 정권 제정신 아닙니다. 대놓고 갈취하겠다는 선언이지 통상협상이 아닙니다. 한국 외환시장은 연간 200억 달러 유출을 결코 버티지 못할 것이라는 매국협상, 노예계약 당장 멈추라는 국민의 요구는 아랑곳하지 않고 결국 예속의 길로 가겠다는 것입니다. 변한 것은 없습니다. 3,500억 달러는 한국 산업 공동화, 외환시장 붕괴, 경제 파탄이 될 것이며 미국 경제 살리겠다고 한국 경제 죽이는 결과로 될 것입니다. 민중들은 알고 있는 것을 왜 정권은 모릅니까?
이재명이 말한 한국산업 공동화를 불러오는 협상 안 된다. 남북관계 정상화, 자주국방은 없었고 연간 28조 원, 총 280조 원이 유출되고 대조선 침략 책동에 동조하고 미국산 무기 대량 구입 추진으로 민중을 기만했다는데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트럼프의 거래의 기술이란 억지 궤변과 협박이었으며 이재명 정권은 비굴하게 4대 매국 친미 굴종의 길을 선택한 것입니다. 정치, 경제적 파멸로 떨어지는 미 제국주의의 본 모습을 보지 못하고 날강도적 협박에 겁부터 집어먹으니 자신의 힘이 있다는 것도 자신이 힘이 있다는 것도 어디에 있는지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민중의 힘을 보지 못하고 믿지 못한 정권은 언제나 제국주의의 주구로 됐고 예속의 길을 걸었습니다. 정치적 간섭 지배와 정치적 간섭과 지배, 경제수탈 지렛대, 전쟁을 끌어들이는 미군 철거, 반미 반제 투쟁으로 나아가야 이 모든 근본적 문제가 해결됩니다. 우리 민중은 매국 합의 강요, 주권 침해, 경제 수탈을 미제국주의와 그 주구들, 매국노들 심판할 것입니다. 이 땅의 핵전쟁을 불러오는 전쟁 원흉 미군을 반드시 철거할 것입니다. 민중민주당은 언제나 민중과 함께 민중을 믿고 투쟁해 나갈 것입니다. 투쟁!